안녕하세요. 보령약국입니다. 오늘은 임팩타민 라인이 여러가지라서 헷갈릴 때 무엇이 더 강조된 제품인가 정확히 고를 수 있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임팩타민 시리즈는 공통으로 비타민 비 팔 종을 한 알에 담고 육체 피로, 눈의 피로, 신경통, 근육통, 관절통, 구내염 완화 같은 항목을 효능 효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 임팩타민은 활성형 비타민 비원을 특징으로 내세우고 비활성형 비원 대비 생체 이용률이 최대 여덟 배라는 설명도 함께 제공합니다. 그리고 복용 편의 쪽으로는 방수 코팅, 레몬향, 목 넘김을 돕는 코팅과 같은 포인트와 지엠피 등 품질 관리도 같이 강조합니다. 이제부터는 제품별로 강조하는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임팩타민 프리미엄은 가장 기본 밸런스형으로 비타민 B를 중심으로 하면서 항산화, 미네랄 간 쪽 성분을 같이 넣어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가는 구성입니다. 콜린 오십 밀리그램, 이노시톨 오십 밀리그램이 함께 들어가고 아연 십팔 점 칠 밀리그램과 유디씨에이 십오 밀리그램 같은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임팩타민 원스는 하루 한 번 컨셉에 맞춰 피로를 더 강하게 잡는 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벤포티아민 백이십 밀리그램처럼 B군이 더 진하게 들어가고 비투 백 밀리그램, 비파이브 백 밀리그램처럼 함량이 올라가 있는 성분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확실하고 간편하게 피로를 잡고 싶은 분들이 원스를 구매하십니다. 임팩타민 파워에이 플러스는 생활 패턴과 관리에 초점을 둔 라인입니다. 오래 앉아 지내는 분들의 눈피로, 어깨 결림 같은 고민을 키워드로 잡고 콜린 이노시톨 함유를 강조하는데 제품 정보에도 콜린 타르타르산염 칠십오 밀리그램, 이노시톨 칠십오 밀리그램이 주요 포인트로 안내됩니다. 눈과 뼈 쪽 성분을 같이 보강했기 때문에 공부 업무로 앉아있는 시간이 긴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임팩타민 케어는 연령대가 올라가면서 피로 및 신체 관리 난이도가 달라졌을 때 찾는 라인으로 공식적으로도 오십 대 이상을 대상으로 잡고 비식스, 비나인, 비십이와 비타민C, K, 크롬을 포인트로 제시합니다. 성분표를 보면 비타민 비식스 백이십오 밀리그램처럼 비식스가 눈에 띄게 보강된 구성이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임팩타민 시그니처는 활성 비타민 포지션을 더 전면에 둔 라인입니다. 활성 비타민 비원인 비스벤티아민 삼십 밀리그램이 특징이고 작은 정제로 팔 세 이상 복용 등의 복용 편의도 함께 소개합니다. 또한 벤포티아민 백 밀리그램과 비스벤티아민 삼십 밀리그램을 같이 포함하고 있어 활성형 비원 쪽을 더 중심으로 보고 싶다면 시그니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프리미엄은 유디씨에이 아연 등이 포함된 밸런스형, 원스는 B군을 더 진하게, 파워에이 플러스는 오래 앉는 생활 플러스 콜린 이노시톨, 케어는 오십 대 이상 신체관리 플러스 비식스 보강, 시그니처는 활성 비타민 포지션 플러스 비스벤티아민 삼십 밀리그램 이렇게 기억하시면 선택이 확실해집니다. 임팩타민 시리즈에 대한 추가적인 상담이나 피로회복 비타민 관련 궁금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보령약국으로 연락해주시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품의 가격 문의는 보룡약국 전화나 문자 또는 네이버, 카카오톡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면 보룡약국 네이버, 카카오, 전화 및 문자 연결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일 등 대형 약국 백평 보룡약국입니다. 이십사 시간 상담 및 가격 문의 환영입니다. 전화번호는 화면 아래를 참고해주세요.